안녕하세요. 전국에 잘 알려지지 않은 정겨운 식당들과 그곳의 음식들을 소개해드리는 음식 읽어주는 남자, 음식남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제주 동문수산시장과 시장 내 초장집이며 읽어드릴 음식은 딱새우회와 뿔소라회입니다. 동문수산시장의 어느 매장에서든 대동소이한 메뉴를 대동소이한 가격으로 즐길 수 있어요. 오늘은 굳이 매장명을 밝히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시장 한켠에 자리한 인상 좋은 여사장님의 가게에서 제주 나들이길에 가급적 빼놓지 않고 맛보려 하는 딱새우회와 싱싱해 보이는 뿔소라회를 각각 한 팩씩 구입했어요. 딱새우와 뿔소라 공이 일만 원씩 착하다 못해 아름다운 가격입니다. 동문시장엔 장소를 제공하고 자릿값을 받는 초장집들이 곳곳에 포진해 있어요. 상차림에 따라 삼천 원부터 오천 원까지 차림비를 받습니다. 곁다리 음식에 관심이 없던 음식남은 삼천 원 초장집에 한자리 꿰차고 앉았지요. 원활한 소화를 도와줄 소주도 한 병 청해받아두고 구입해온 딱새우와 뿔소라의 비닐랩을 벗겨냅니다. 새색시의 옷고름을 푸는 새신랑 못지않게 설레네요. 소주 한 잔 털어넣고 찬바람이 돌기 시작하면 맛이 차오르는 딱새우회부터 맛보기로 합니다. 껍질을 까서 제공하기에 음식남 같은 프로 게으름어도 부담없이 섭취할 수 있어요. 육지에서 흔히 접할 수 있는 흰다리 새우에 비해 탱글함은 덜하고 차짐은 더합니다. 소주와의 파트너십이 티탄산 바륨 주석 합금 못지않게 단단하더군요. 제철 딱새우회를 맛봤으니 이젠 뿔소라를 즐겨볼 차례입니다. 비린내라곤 전혀 감지되지 않았고 싱그러운 바다의 풍미만이 그득하네요. 이날만큼은 딱새우보다도 뿔소라가 좀 더 매력적이었습니다. 간단히 소주 일 병만 비우고 일어서려던 계획이 무산됐음은 당연지사지요. 그리 오래지 않아 구입한 딱새우와 뿔소라를 남김없이 위장 속으로 우겨넣고서 기분 좋게 알딸딸해진 채 다음 먹거리를 찾아 나섰습니다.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